1700m 국산 5등급 서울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크리솔 크라운의 출발이 늦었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영웅자룡 빠르게 앞서 나옵니다만 안쪽에 4번 이클립스 아너가 먼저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 4번 이클립스 아너 단독 선두를 노려 나오고 9번 댄싱 강자가 바깥쪽 2위권 따라 붙으면서 한가운데 6번 한강 판타스틱도 선두권 싸움에 가세합니다. 6번 한강 판타스틱과 문세영 기수 안쪽 4번 이클립스 아너를 넘어서면서 단독 선두를 노려 나오고 있습니다. 6번 한강 판타스틱 안쪽에 4번 이클립스 아너, 바깥쪽 9번 댄싱 강자까지 3마리가 앞선 가운데 2마신 뒤에서 2번 강철 전사가 4위로 단독 4위 따라가고 바깥쪽에서 영웅자룡 10번입니다. 3번 강철 드래곤 두 마리가 5, 6위권 형성한 채로 중위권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11번 럭키 페이머스와 안쪽에서는 5번 럭키 써니가 따라붙는 가운데 뒷선에 1번 바람살과 7번 MK리 최하위로 밀려나 있는 8번 크리솔 크라운입니다. 선두는 여전히 6번 한강 판타스틱과 문세영 기수 단독 선두 1마신차 벌려내면서 3코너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4번 이클립스 아너와 해리카심 기수가 반마신차 좁혀 나오고 바깥쪽 9번 댄싱 강자와 김하현 기수가 외곽의 3위권 여전히 유지하는 가운데 안쪽에 2번 강철전사도 4위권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4번 이클립스 아너가 이때 안쪽에 6번 한강 판타스틱을 서서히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직선주로 먼저 바라보는 4번 이클립스 아너와 안쪽 6번 한강 판타스틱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4번 이클립스 아너와 해리카심 기수 단독 선두로 올라서고 다시 한번 안쪽에서 힘을 내는 6번 한강 판타스틱, 그러나 걸음이 조금씩 무뎌지고 4번 이클립스 아너가 단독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 7번 MK리와 10번 영웅자룡 두 마리가 2, 3위권 도약해 있고 이때 바깥쪽에서 11번 럭키 페이머스의 뒷심도 돋보입니다. 4번 이클립스 아너는 적수가 없는 단독 선두 4번 이클립스 아너, 그 뒤 7번 MK리가 단독 2위로 3위권 다툼에는 10번 영웅자룡을 위협했던 8번 크리솔 크라운이었습니다.